안녕하십니까, 코르다노입니다. 다이달루스 이 점 이 점 영 설치 일 부에서 알아보았고요. 계좌 생성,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의 송금 알아보았고요. 계좌 복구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이 부에서 어, 다이달루스에 대해서 좀 더 기타 사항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갑에 계좌가 지금 하나가 있습니다. 어, 요 상병, 상병 마크, 디테일 마크 통해서 Add Wallet, Create, Restore로 언제나 계좌를 복수로 가져갈 수 있고 계좌를 새롭게 생성할 수도 있다. 그리고 계좌가 생성, 손상되면은 restore를 통해서 그것을 언제나 완벽하게 복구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계좌 이름 변경, More Settings. 기아 타이거즈라고 되어 있는데 야구를 좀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엘지 트윈스 팬인데요. 지금은 이제 블록체인이 더 재밌어서 야구를 안 봅니다. 예. 엘지 트윈스. 예. 엘지 트윈스. 계좌 이름 변경 알아보았고요. 자, 지불 패스워드 변경도 More Settings에 있습니다. More Settings에서 어, password change 해서 이렇게 변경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지불 패스워드 변경. 지불 패스워드는 이 노트북을, 제 노트북을 도난마저도 어, 그 노트북을 강탈하는 자가 다이달루스를 열어가지고 그 에이다를 빼내갈 수 없습니다. 지불 패스워드로 보호가 되기 때문이죠. 제가 방금 친 이 패스, 지불 패스워드를 알아야만 에이다를 다른 곳으로 송금할 수 있겠죠. 예. 지불 패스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십사 복구 단어는 지불 패스워드를 분실했을 때도 이십사 복구 단어만 있으면 지불 패스워드를 다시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노트북 말고 다른 피씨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른 피씨에서 다이달루스를 처음부터 깔고 restore 이십사 단어로 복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불 패스워드마저 다시 새로 세팅할 수 있, 있다는 내용이고, 여기서 이제 알아볼 것은 여기서 이게 왜 있냐? Verify Wallet Recovery Phrase 이십사 복구 단어를 왜 검증하냐? 너가 지금 종이에 적어서 만약에 그것을 그 글씨로 썼다 그러면 오타가 있을 수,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오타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불 패스워드를 본인의 어, 지불 패스워드를 그래서 검증을 해보라는 겁니다. 검증. 재미, 저거 맞는지 안 틀린지만 딱 검증만 해주는 겁니다. 이 기능이 이 다이달루스 내에서 이 본인이 여기서 하는 건 뭐 괜찮긴 한데 카르다노 여기다 하라고 했으니까.
다이달루스가 아니라 이 다른 데에다가 엄하게 인터넷에다 이 복구단을 함부로 타이핑 치고 그런, 그런 버릇은 매우 안 좋습니다. 따라서 현재 다이달루스가 이 verify 검증 기능이 있다고 그래도 여러분께서 그 뭐 프린트 해놨으면 그게 오타가 날 리가 없지 않습니까? 이게 심심하면 이걸 쳐보고 그런 습관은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냥 묻어두는 게 제일 좋고, 아, 아무 데서나 링크 클릭하거나 아무 데서나 프로그램 살피지 않고 설치하거나 이 복구단을 아무 데나 입력하거나 이게 제일 나쁜 습관이에요. 아니 정말 나쁜 습관이에요. 그래서 어, 이십사 복구단어 카르다노가 이제 마련해서 검증 여기 해놔서 하긴 했는데, 가짜 프로그램 만들어가지고 또 이 verify 이거 가짜로 지금 유도해가지고 하면은 또 속을 거 아닙니까? 그, 그 얘기 드리는 거죠. 자, 이제 스테이킹 위임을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스테이킹 센터에 들어왔는데 여기 이제 이백십사 epoch가 끝나려면 네 시간 십구 분 남았어. 시간의 흐름을 보여주는 겁니다. 엘지 트윈스란 계좌에 이십이 에이다가 있고 현재는 쿨에 위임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어, 보름 이전에 만들어 놔가지고 리워드 탭 보면 보상도 이 점 공이가 받았어요. 예, 받았죠. 그리고 info 내용 보면은 그 스테이크 풀이 현재 이십사 퍼센트, 전체 이십사 퍼센트를 블록 생성하고 나머지 칠십육 퍼센트를 카르다노만이 생, 블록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그럼 카르다노가 생성하는 블록을 완전 중앙화 블록 생성이고, 어, 저와 같은 스테, 어, 스테이크 풀 운용자가 생성하는 것을 완전 분산화 블록 생성입니다. 이것을 백팔십 일 이내에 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린다는 거죠. 그동안 프로그램을 계속 튜닝하고 고치고 빠르게 하고 정교하게 계속 카르다노가 가다듬는다는 겁니다. 그렇죠? 리워드 여기서 확인한다는 거 알아보았고요. 자, 스테이크 풀에서 요 스테이킹 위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쿨에 위임을 했으니까 제가 캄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이것도 제 풀이거든요. 제가 관리하는 건데 예, 수수료가 조금 더 저렴하긴 해요. 여기. 그리고 캄으로 그 신규로 스테이킹 하시는 분이나 위임을 바꾸시는 분이나 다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delegate to this pool 해서 십 에이다 이상 있어야 돼요. 위임을 하려 다이달루스에서는 continue 하면 되고요. 어, 내 계좌가 지금 현재는 이 지갑에 하나뿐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만 선택하면 됩니다. 계좌가 여러 개 있으면 이게 네 개, 세 개 있으면 세 개가 보여요. 그 계좌를 선택해야 돼요. 엘지 트윈스 하고 짠, continue 누르면 됩니다. 이제 그럼 지불 패스워드 이제 적으면 됩니다. 컨펌. 수수료가 변경이니까 영 점 일칠이 들어가는데 최초에 하면 이 점 일칠이 들어갑니다. 이가 인, 인증, 어, 위임 인증서 발행 비용이고 영 점 일칠이 그 송금 transaction fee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뭐를 이미 위임을 이번에 보름 전에 했기 때문에 인증서 새로 발생하는 비용은 제외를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쿨에서 캄으로 이제 변경을 하게 된 거고, 어, 새롭게 위임을 하시는 분은 여기 공란이고 그냥 com 이렇게만 보이면 됩니다. 예. 스테이킹 위임까지 다 알아봤고요. 다 이제 송금을 다시 개인 지갑에서 거래소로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해서 입금 주소 업비트, 아이고 업비트 로그아웃 했네요. 아이고, 이게 좀 어려우니까 어, 어, 송금은 이제 다시 이제 따로 제가, 제가 진짜로 쓰는 거 여기로 그냥 제 받겠습니다. 카피했고요. 그러니까 업비트에서도 그 입금 주소 디디제트로 시작한 주소 있거든요. 그걸로 그 하시면 되고요. 계좌에서 send 누르고 그냥 전액을 인출을 할 겁니다. 이 지갑을 이제 안 쓸 거거든요. 이미 복구단으로 노출이 돼서 전액을 인출을 좀 하고 싶습니다. 이십일 점 칠 육 구 팔 일. 이 수수료가 계속 변합니다. 금액이 많으면 요 끝에 번호가 조금 더 올라가요. 금액이 뭐 백, 백, 뭐 백만 개 보낸다 그러면 영 점 일칠구 뭐 이렇게 좀 올라갑니다. 사, 구, 팔, 사, 삼, 이, 구. 이게 피가 제 각각이에요. <laughs> 보내버리겠습니다. 자, send. 자, 그럼 제 계좌로 여기로 보낸 거죠. 예, 이십일 점 육팔이사공공이 이제 들어왔죠, 방금. 예. 그리고 여기선 송금이 되었고요. 예. 자, 이제 다 송금도 해보았고요. 개인 지갑에서 거래소가 아닌 나의 다른 지갑으로 송금했습니다. 거래소 똑같습니다. 거래소 업비트 현재 어, 계좌는 디디제트로 시작해요. 디디제트. 그래서 업비트 들어가셔서 어, 입금받을 주소에 그걸 복사를 해서 어, send에서 디디제트에 해당되는 거를 해서 보내면 됩니다. 보낼 때 방, 어, 반드시 이십 에이다만 적게만 좀 하십시오. 맨 처음에 무조건 이십 에이다씩 좀 해보시고. 자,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죠. 오래 끌었네요. 아, 요것은 인센티브 testnet에 작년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유월까지 참가하셨던 분들 보상을 그 상환받는 거고, 복구단을 열다섯 개를 여기다가 입력을 해서, 어, 집어넣으면 됩니다. 계좌에, 어, 한 이십 에이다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상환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 그분들 대상으로, 특수한 분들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새로 설치하시는 분들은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이제 계좌 삭제. 계좌 삭제는 여러분들께서 계좌 삭제를 이렇게 특별히 하실 일은 없고요. 요 저 기능이 있다는 거 알려드리려고 그냥 하는 겁니다. L delete 하면 이제 계좌 삭제된 거죠. 계좌가 좀 비어 있네요. 음, 계좌가 없으니까 이제 상병 마크도 사라지고 그러네요. 예. 여기까지, 어, 알아보았고요. 어, 다이달루스 튜토리얼 다음에, 어, 더 좋은 영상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